샬롬, 오늘의 양식 정성림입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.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. 오늘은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눕니다. 천팔백오십구 년 Joshua Abraham 노튼은 자신을 미국의 황제라고 선포했습니다. 샌프란시스코에서 한때 해상 운송으로 돈을 벌었다가 망한 이 사람은 미국의 첫 번째 황제로서의 새로운 신분을 원했습니다. 샌프란시스코 이브닝 불러틴이라는 신문에 황제 노튼의 발표가 게재되었을 때 독자들은 모두 비웃었습니다. 노튼은 사회적 부조리를 시정하겠다고 공포하고 자신의 화폐를 발행했으며 빅토리아 여왕에게 편지를 써서 자신과 결혼하여 그들의 왕국을 하나로 합치자고 요청하기까지 했습니다. 그는 그 지방 재단사들이 디자인한 왕실 군복을 입었습니다. 어떤 사람이 그의 모습을 보고 노튼이 모든 면에서 왕처럼 보였다고 했지만 물론 진짜 왕은 아니었습니다. 우리는 우리 자신의 정체를 스스로 만들어 보일 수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정체가 무엇인지 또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찾으며 여러 해를 보냅니다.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새롭게 부르거나 정의하면서 별짓을 다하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우리 정체성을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은 감사하게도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불러주십니다. 그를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요한은 기록합니다. 그리고 이 신분은 전적으로 선물로 주어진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로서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입니다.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과 신분을 주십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인지 알려고 애를 쓰거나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. 당신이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?
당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이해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됩니까? 네, 뭐 이런 분도 있었네요. 내가 오늘의 양식을 하면서 제가 많은 것을 알게 되는데요. Joshua Abraham Norton, 그죠. 자신이 미국의 황제라고 스스로 주장한 사람. 그렇다고 미국의 황제가 되는 것은 아닌데요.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선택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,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선택해 주시고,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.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? 우리가 좀 질문해 보고 우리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, 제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압니다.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아멘. 네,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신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우리가 어떤 말을 할 때나 생각을 할 때나 어, 모든 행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존재를 계속 어, 우리가 인식하고 살아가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인생의 다림줄에 그 주관자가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느냐. 모든 것이 완벽할 수는 없지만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기 때문에 어떤 말을 했을 때 저스트 그냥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온전한 회개로 나아가고 말과 행동에 있어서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조심하고 그리고 관계에 있어서도 모든 것에 그죠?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나는 누구인가 물을 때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입니다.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입니다. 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. 음, 보면은 우리가 이제 누구의 자녀, 그죠? 해서 우리 부모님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자녀라 그러는데요. 사실은 이 세상에는 완벽한 부모님이 없죠. 부모님들도 연약한 한 사람이고, 그러나 그 부모님의 이제 어떤 깊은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또 그러한 부모님들이 있는가 하면 또 많은 부모님들이 우리의 자녀들을 그렇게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거나 정말 헌신적으로 사랑하지 않는 부모님들도 계세요. 그러면 그 방황하게 되고 자신의 어떤 정체성에 혼란이 일어나는 경우도 많고 애착의 결핍이 일어나서 그것이 자신의 가정을 이루었을 때도 너무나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. 그래서 항상 변함이 없고 유일무이하시고 어, 세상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우리의 깊은 마음까지도 다 아시는, 그리고 사람이 보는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보는 그 관점으로 우리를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으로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을 굳건히 뿌리를 내리게 될 줄 믿습니다. 음, 저도 이렇게 지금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면서 저희 자녀들에게 항상 저와 남편, 또 어느 누구, 무엇, 돈, 아니면 어떤 명예 그런 것이 아닌 정말 우리 세 자녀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기를 항상 기도하게 됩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인지를 깨닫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권세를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악한 영을 이기고 또한 우리의 어떤 악하고 어눌하고 또한 어리석은 그런 것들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말하고 행하며 그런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. 주님을 항상 인정하는 삶으로 나가길 원하며 모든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네, 믿는 자의 권세가 나타나는 삶으로 승리하시길 응원하고 기도합니다.